안녕하세요, 서미누기입니다. 드디어 3.18 파수꾼 리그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개인적인 소감을 요약해서 이야기해드리자면 파수꾼 리그는 기존과는 다르게 준비한 업데이트라고 느껴졌습니다. 파수꾼 리그 컨텐츠 자체의 볼륨은 너무나 작고 기대했던 신규 스킬은 없고 밸런스 업데이트도 없었습니다. 우리의 플레이에 새로운 재미를 더할 수 있는 의미 있는 내용은 그저 새로운 고유 아이템 몇 개뿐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업데이트 내용이 너무 준비한 게 없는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만도 한데요. 3.18 파수꾼 리그에서는 패스 오브 엑자일에 새로운 무언가를 크게 추가하기보다는 보수적인 방향성으로 패스 오브 엑자일을 개선하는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최대한 간단하게 파수꾼 리그의 컨텐츠와 개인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본 내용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수꾼 리그에서 추가되는 파수꾼은 플레이어를 강화해주는 것이 아닌 더 많은 보상을 위해 몬스터를 강화하는 시스템입니다. 다만 공개된 영상에서 보인 파수꾼의 활용도는 직관적이지 않아 보였달까요? 우선 종류도 세 가지인데 사용 횟수도 정해져 있는 소모품이다 보니 더 나은 보상을 위해 파수꾼을 활용하는 타이밍을 직접 컨트롤해야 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해 보자면 거물 파수꾼은 희귀 혹은 고유 몬스터만 강화할 수가 있는데요. 간단한 예로 거물 파수꾼으로 8마리의 희귀 또는 고유 몬스터를 강화할 수 있다고 가정하고 매핑을 해보죠. 지도의 지역 내에는 지도 보스를 포함해서 희귀 또는 고유 몬스터가 총 10마리가 있다면 거물 파수꾼으로 2마리는 강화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지역 내 최대한 많은 적을 처치하는 과정에서 아무 생각 없이 희귀 몬스터 강화에 파수꾼을 다 사용한다면 정작 필요할 때에는 희귀 또는 고유 몬스터를 강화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만약 지도의 고유 보스에게 꼭 거물 파수꾼을 활용해야 한다면 한 번의 강화는 고유 몬스터를 위해 남겨놓아야 하는 세심한 플레이를 요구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직 모르겠으나 파수꾼은 사용 횟수가 꽤 적게 설계되어 있는 듯 해서 파수꾼의 잦은 교체와 함께 보상을 늘리기 위해 세심한 플레이를 해야 하는 상황은 자칫 게임의 몰입도를 떨어뜨리는 요소로 작용하지 않을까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파수꾼은 파수꾼 조작기를 통해 강화해 나갈 수 있습니다. 파수꾼의 강화를 위해 조작기에서는 동력이란 속성으로 다양한 패시브를 필라멘트로 연결해야 하는데 동력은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비용 없이 재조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나의 선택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특정 아이템이 필요하도록 설계되는데 파수꾼 조작기에서는 이러한 과정을 자유롭게 설계한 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파수꾼 조작기에서 할당 가능한 강력한 룬 노드에는 동력이 2개 필요하고 파수꾼을 활성화하는 데에는 3개의 동력이 필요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점으로 유추할 수 있는 파수꾼 활용법으로는 기본적으로 3개의 파수꾼을 활용하겠지만 만약 파수꾼 유형별로 보상의 효율에 차이가 많이 발생한다면 조건부로 효율이 좋지 않은 파수꾼 활성화에 필요한 동력까지 효율이 좋은 특정 파수꾼을 강화하는 방법을 고민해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다 사용한 파수꾼 2개로 동력핵이라는 아이템으로 새로운 파수꾼을 재조립할 수 있는데 재조립할 때에는 동력핵의 종류에 따라 파수꾼이 가지고 있는 좋은 속성들이 나올 확률을 높이거나 파수꾼이 가지고 있는 안 좋은 속성들을 좋은 속성으로 바뀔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이러한 동력핵을 활용하는 과정을 이야기하자면 좋은 속성만 있는 파수꾼 2개에 증폭하는 동력핵으로 좋은 파수꾼을 재조립할 수도 있고 안 좋은 속성만 있는 파수꾼 2개에 보강하는 동력핵으로 재조립해서 좋은 속성이 부여되길 기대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파수꾼을 재조립하는 과정을 이야기하며 최고의 파수꾼이라는 표현과 최적의 방식이라고 언급한 부분은 아마도 특정 속성이 부여되거나 고유한 파수꾼이 만들어질 확률이 있는 파수꾼 조립 레시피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이러한 저의 생각이 맞다면 파수꾼은 거래도 가능하니까 특정 속성이 부여된 파수꾼은 가치 있게 거래도 되리라 예상됩니다. 파수꾼에 의해 강화된 보스는 파수꾼 리그의 새로운 아이템인 재조합기를 드롭할 확률이 높아진다고도 하는데요. 재조합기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아이템은 일반적으로 붙지 않는 특별한 속성이 낮은 확률로 부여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재조합되는 속성은 기본적으로 조합할 아이템에 부여된 속성 중에서 선택되면서 재조합기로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속성이 추가되는 것 같은데, 이러한 과정은 사이러스가 드랍하는 각성자의 오브를 활용해서 아이템을 제작하는 과정과 비슷해 보입니다. 크래프팅에 관심 있는 대장장이 분들께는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컨텐츠가 될 듯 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관심있게 지켜본 업데이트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3.17 아틀라스 공성전에서 설계된 아틀라스 패시브 트리에는 keystone passive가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의 passive tree 시스템을 생각하면 너무나 당연하게 예상할 수 있었던 내용인데, 이러한 방향이 맞다면 3.19 이후에 업데이트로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아틀라스 passive tree에도 숙련 시스템의 추가를 예상해 볼 수 있을 것이고, 아틀라스 군주얼 이런 jewel 시스템도 예상해 볼 수 있겠고, 일반 jewel 슬롯 같은 감시자의 공허석 슬롯 이런 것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다시 아틀라스 keystone passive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번 3.18 업데이트에서 추가되는 아틀라스 keystone passive의 의도는 저는 두 가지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farming의 선택과 집중입니다. 특정 컨텐츠가 등장하지 않도록 막아버리는 keystone과 몬스터의 무리 규모만을 늘려서 magic find를 줄여서 말하는 일명 MF build 같은 몬스터의 수를 최대한 많이 늘려서 몬스터가 drop하는 아이템의 수량을 극대화시키는 특정 farming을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keystone 등은 이제는 플레이어 각자가 진짜 원하는 특정 컨텐츠 farming을 더욱 특화시킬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매핑의 난이도의 완급 조절입니다. 먼저 창조의 원천과 파괴의 춤이라는 keystone을 통해 몬스터의 생명력과 피해량의 비율을 재조정해서 플레이어의 build 상태에 따라 조금 더 유연하게 플레이의 난이도를 조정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숙련된 플레이어를 위해 다양한 end boss들을 더 강력하게 해주는 keystone passive로 end boss에게 우버 등급이 추가됩니다. 3.17 아틀라스 공성전에서 추가된 신규 보스들은 기존의 사이러스, 메이븐 등을 생각하면 많이 쉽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는데요. 내가 원하는 대로 보스의 난이도를 조금이나마 조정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한 부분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참고로 우버 메이븐에게서 낮은 확률로 각성한 강화, 계몽, 향상 보조gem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버 보스의 보상은 어려워진 만큼 좋아지니까 궁극적으로 보스 farming은 우버 등급으로 가능하도록 build를 완성해 나가야 하겠죠. 이러한 end boss의 보상과 관련해서도 신규 최종 아틀라스 보스의 아이템 drop 가중치의 밸런스도 조정하였다고 하는데, 아마도 결정화된 전지력이나 별의제 같은 고성능 아이템의 drop률을 조정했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이렇게 아틀라스 passive tree를 업데이트하면서 아틀라스 passive tree를 활용해서 가능했던 보스만 잡는 방식의 지도 farming은 아틀라스 passive tree 효과를 변경해서 막았다고 합니다. 또한 메이븐의 초대를 진행하기 위한 초대장이 제대로 drop되지 않아 생기는 문제는 키락에게 카오스 Orb로 구매해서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초대장의 낮은 drop률은 꽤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했는데 만족스러운 방법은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라도 메이븐의 초대장을 획득할 수 있는 대안이 생겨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새로 추가되는 신규 고유 아이템 중에서 관심 가는 아이템을 이야기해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공허의 부름이란 신규 고유 반지는 우버엘더가 드랍한다고 하는데 모든 적중 피해가 냉각을 유발하고 냉각된 적은 또 동결된 것처럼 산산이 조각나고 냉각된 적은 냉각 수치의 반만큼 주는 피해가 감폭되는 등 생존에 굉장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모든 적중 피해가 냉각을 유발하니까 더욱 다양한 세팅으로 역냉각 빌드가 가능해지겠죠. 불가능한 탈출은 메이븐이 드랍하는데 특정 keystone의 반경 내에 패시브 트리를 할당할 수 있게 해주는 고유 jewel입니다. 만약 특정 keystone까지 할당이 가능하다면 이것 또한 엄청난 아이템이니까 관심 가지고 지켜보면 좋겠네요. 희망의 실타래는 우버 사이러스가 새로운 반경으로 거대한 반경의 속성을 가진 희망의 실타래를 드랍한다고 하는데 예상으로는 거대한 반경에 걸치는 스킬들이 얼마나 효율이 좋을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그리고 아틀라스 공성전에서 추가된 금단의 화염과 살점 관련해서도 일반적으로 얻을 수 없는 특수한 전직 패시브 스킬도 추가되는데 이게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도대체 아홉 목숨은 무슨 효과일까요? 그리고 공개되지 않은 더 많은 특수한 전직 패시브가 존재할까요? 다음으로 시스템적인 변경사항으로 혈맹과 천벌 모드는 이제 강적 모드로 대체되는데요. 공개 영상에서는 다양한 강적 속성이 조합되면 흥미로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표현했지만 좋은 표현으로 흥미로운 것이지 강적 리그에서 말도 많고 문제도 많았던 탐욕스러운 덩굴처럼 스트레스가 한가득인 상황이 자주 생길 듯합니다. 말로는 혈맹과 천벌 모드를 강적 모드로 대체하면서 전반적인 강적 모드의 밸런스 검토를 거쳤다고는 하지만 GGG와 우리들이 생각하는 밸런스의 차이가 큰 편이라 이 부분은 걱정이 되네요. 다음으로 개인적으로 반가운 소식 중 하나인데 도전과제 시스템의 업데이트입니다. 기존에 12개, 24개의 도전과제를 완료하면 제공되는 보상의 기준이 6개, 12개의 도전과제 보상으로 기본 허들이 조금 낮아지기는 했지만 40개의 모든 도전과제를 완료하면 얻을 수 있는 도전과제 보상이 10가지로 증가되었습니다. 물론 그만큼 모든 도전과제를 완료하기가 더 어려워졌다고 해서 이 부분도 조금은 걱정되는데요. 제발 터무니없는 조건부 처치 같은 도전과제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편의성 기능을 개선하였고 모든 내용은 추후 공개하겠다고 하였는데요. 패스 오브 엑자일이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편의성은 많이 불편하고 구식인 부분들이 많은데 간단히 언급하는 정도가 아니라 대놓고 편의성 개선 업데이트를 따로 공개하겠다고 할 정도면 많은 부분이 개선되는 것 같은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번 공개 영상에서는 대표적인 편의성 기능 개선 사항으로 아틀라스의 선호 지도를 선택하는 방식을 이야기하였는데요. 이번에 변경된 방식과 함께 선호 지도를 선택하는 방법으로 프리셋 형태로도 저장할 수 있게 만들어서 빠르게 변경할 수 있는 방법도 제공해 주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네요. 마지막으로 정말 아쉬운 부분이 이번 리그에서는 밸런스 업데이트가 없다는 부분입니다. 너프가 없더라도 기존의 타격 스킬 같은 비주류 스킬들의 버프를 해주거나 새로운 신규 스킬의 추가로 나름의 새로움이란 활력을 패스 오브 엑자일에 넣으려 하는 노력이 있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꽤 쓸만해 보이는 새로운 고유 아이템의 추가는 충분히 플레이의 재미를 위해 환영할 일이지만 새로운 시도라며 스킬이나 빌드가 고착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밸런스에 그 어떤 조정도 없다고 하니까 제가 느끼기엔 제대로 일도 안 해놓은 직원이 말하는 변명처럼 느껴졌달까요? 괜한 아쉬움이 생기더라고요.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현재의 3.17 버전을 기준으로 관심 있거나 해보고 싶었는데 못했던 빌드 위주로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3.17 버전을 기준으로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공유되어 있는 다양한 빌드를 도전해보는 방향으로 재미나게 즐길 수 있겠다 생각 들었습니다. 오히려 패스 오브 엑자일에 익숙치 않은 초보분들껜 밸런스 자체의 변화가 없다는 의미는 참고할 만한 수많은 빌드와 스킬 위주로 더 잘 적응할 수 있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3개월마다 생기는 굵직한 변화도 좋지만 편의성과 기존 시스템의 개선에 중점을 두는 이러한 업데이트 방향도 기대가 되네요. 자, 이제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부터 공개되는 더 많은 정보들로 더 많은 이야기를 준비할 테니 제가 준비한 이야기가 괜찮으셨다면 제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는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빨리 리그가 오픈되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가오는 파수꾼 리그에서 등마 피하세요.